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이진숙 수갑으로 단번에 차기 대통령. 네, 지금 뭐 이진숙이 차기 대통령감이다. 예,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 친윤석열 집단들, 네, 그리고 좀 뭔가 상식이 부족한, 예, 그러한 이 친미 세력들, 뭐 이런 작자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. 이 대한민국은 친중 세력이 돼서도 안 되고, 예, 친미 세력이 돼서도 안 됩니다. 오직 국익을 위한, 예, 대한민국, 예, 세력이 돼야 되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진숙이가 수갑 찬 모습을 공개를 한 거죠. 수갑 찬 모습을. 네, 수갑 찬 모습을 공개를 하면서 단번에 차기 대통령으로, 네, 부상이 됐다. 네, 이렇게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게 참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데요. 네, 이진숙이 이자가 왜 그러면은 수갑을 찼느냐, 이걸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데, 에, 지금 이 경찰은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아, 이자가 이제 공직 선거법을 위반했고요. 그리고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에, 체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. 그냥 뭐 죄 없는 사람을 잡아놓은 게 아니라 이런 명백한 공직선거법 그리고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가 에, 서명이 된 거죠. 네. 그러다 보니까 여섯 번을 출석 요구를 했다라는 거예요, 경찰이. 참 기가 막힙니다. 출석 요구가요, 세 번이면은 이거는 백 퍼센트 그냥 체포영장 발부됩니다. 네, 여섯 차례? 이거는 너무나 많은 특혜를 준 겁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 경찰이 이거 여섯 차례 출석 요구 이 정도의 특혜를 준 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아야 된다. 저는 도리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에는 법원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거죠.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뭐 안철수, 뭐 한동훈이까지 나서가지고 지금 이 이진숙을 쉴드 치고 앉아 있는데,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황당한 일인가. 이 정도 우리 국민들은요, 출석 요구 한 번 했는데 안 나온다 그러면요, 체포영장 칠까요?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바로. 네. 체포영장, 예, 발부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춥고 배고프고 늙고 병든 국민들은요, 무서워서 나갑니다. 무서워서. 그러니까 이자가 돈 있고 힘 있고 백 있다라고, 예, 자기가 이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니냐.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, 초법적인, 네, 법을 아주 초월한 초법적인 위치에 본인이 있다라고 착각한 게 아니냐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 이제 내일 체포 적부심이, 에, 체포 적부심이, 네, 이것이 이제 내일 이루어진다. 네, 결과가 이제 나오겠죠. 그리고, 에, 중요한 것은 이제 구속영장, 네, 구속영장을, 에, 이 구속영장을 지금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피의자에 대해서 체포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거나 아니면은 석방을 해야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구속영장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사십팔 시간. 그러니까 거의 뭐 내일은 빨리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간 게 아니냐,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진숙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누구든 법 앞에 평등해야 할 것입니다. 여섯 차례 소환에 불응했다. 이것이 핵심이에요, 이게. 네, 여섯 차례. 그래서 윤석열도 세 번, 네, 세 번 체포에 불응했다가 체포당하는 그런 사태가 있었죠. 네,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기초적인 법 지식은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선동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. 마치 이진숙이가 아주 뭐 철의 여인이고, 그리고 아주 뭐 전사고, 뭐 그리고 바른 소리를 했기 때문에 뭐 체포된 것처럼 탄압 코스프레를 하는데, 이진숙의 이 선동질, 이 지금 이 수갑 선동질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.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